많은 투자자가 부동산 매수, 주식 투자, 창업 등 돈을 모으기 위한 다양한 방법론을 이야기한다. 방법을 불문하고 돈을 벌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은 바로 종잣돈이다. 저자는 약 팔 년간의 근로소득으로 마련한 시드머니로 직장인 구 년 차에 자신의 단골 술집을 인수하게 된다. 이 일을 계기로 본격 퇴사를 준비하게 되고 회사를 나와 자기만의 사업을 시작한 저자는 보란듯이 성공해 경제적 독립을 이뤘다. 라고 스토리가 이어진다면 저자의 이야기에 공감하기가 어려웠을 것이다. 자신의 단골 술집을 인수해 경영하면서 써내려간 저자의 이야기는 사업을 하며 겪은 시행착오와 실패, 현장에서 부딪힐 수 있는 다양한 어려움을 자신의 경험을 통해 전달한다. 그리고 그렇게 열 번의 창업 경험이 결국 저자에게 엄청난 부를 마련해 주었던 것은 아니다. 하지만 자신의 이야기를 꾸준히 블로그를 통해 적어나갔던 경험이 작가로서 저작권을 받는 일이 되었고, 출판 후 강연자로, 컨설턴트 등의 활동으로 연결되고 그렇게 소득의 파이프라인이 다각화되는 계기를 맞기도 했다. 사업소득은 근로소득에 비해 벌어들이는 규모가 컸지만 일과 일상의 경계가 불분명하고 자유시간이 거의 없으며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을 만큼 상황이 급변하는 한계가 있었다. 이러한 불안 요소로 하여금 돈이 스스로 일하게 만드는 구조를 구축해야 할 필요성을 깨닫고 그렇게 부의 확장을 위해 시작한 것은 바로 자본소득을 성장시키는 것이었다. 전세로 목돈이 묶이는 것을 지양하고 일억 원대 자본으로 오피스텔 네 채를 사들여 월세를 받는 임대인이 되었다. 오피스텔로 자본소득에 대한 긍정적인 경험은 부동산 매수 의지에 탄력을 주었고, 은행의 담보대출과 임차인의 전세 보증금이라는 레버리지를 이용해 십억 원에 가까운 다가구 주택을 이억 원대 자본으로 매수했다. 그리고 갭투자로 아파트를 매수하고 계약 만기 때에는 삼십 년 만기 대출로 잔금을 치렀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정부 정책의 변화로 부동산의 양도세 중과세율과 아파트 비과세 혜택까지 꼼꼼히 따져가며 매도한 후 자산운용 전략을 새롭게 rebalancing하였다. 다음 투자로는 다양한 책과 공부를 통해 주식에 투자했으며 주식 투자에서도 수익을 냈다. 이러한 흐름을 쌓아가며 부의 성장을 경험한 저자는 자신만의 자산 증식 사이클을 완성할 수 있었다. 그렇게 근로소득부터 사업소득을 거쳐 자본소득까지 삼십억 원이라는 자산을 달성한 저자는 쉽게 돈을 버는 방법은 세상 어디에도 없으며 그만큼 시간과 노력을 들여 투자해야 한다고 말한다. 이 책은 근로소득을 종잣돈으로 자산을 일궈낸 저자의 경험과 그 과정에서 알게 된 돈의 속성을 보다 구체적이고 솔직하게 전한다. 무엇보다 저자는 일단 시작했고 그 과정 속에서 성실하게 내딛는 과정을 이야기한다. 자산 증식을 위해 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있고 저마다 자신에게 맞는 방법이 있을 것이다. 다만 무엇보다도 일단 시작해야 한다는 것이 중요함을.
그리고 때로는 실패의 과정에서 배워나가는 것도 필요하며 그렇게 성장해 나가는 것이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끊임없이 노를 젓는 사람만이 거대한 파도를 만날 수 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구독을 눌러주세요.